Hi, 잼이에요. 오늘은 편의점 맛있는 먹방 마라젤리, 젤리, 마라소스, 떡젤리. 오, 매운 냄새. 마라맛 소스 매콤한데 맛있어. 푸냥이 젤리, 귀여운 고양이 푸딩. 짜잔. 와, 달콤한 복숭아 맛. 부드럽고 살살 녹아. 점보 물냉면. 우와, 엄청 커. 냉면사리, 건조야채 끓는 물에 짜잔. 냉면 육수, 얼음, 식초, 냉면 소스. 우와, 완전 맛있는데? 국물도 완전 맛있는데? 솜사탕,
솜사탕 얼굴 만들기.
스티커. 짜잔! 실패야, 실패! 요거트맛 솜사탕 살살 녹아. 와, 달아달아 솜사탕. 귤젤리. 귀여운 귤 모양. 짜잔! 귤 모양 완성. 겉은 바삭하고 속은 말랑말랑해. 상큼한 귤맛 젤리 완전 맛있어. 치즈 젤리. 상큼한 복숭아 맛. 치즈처럼 생겼는데?
쫀득쫀득하고 달달한 요거트 맛 구슬 젤리. 인사이드 아웃 볼젤리. 상큼한 과일맛 볼젤리. 안녕.